경호처, 검찰 최상목의 내란 은폐 동맹을 해체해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수사 및 국정조사 결과를 보면 경호처 비화폰을 매개로 십이삼 내란 행위의 주요 종사자들이 다양한 임무를 수행했음이 드러났습니다. 십삼 내란 사태의 전모를 명확히 밝히기 위해서는 김성훈 대통령 경호처 차장이 맡고 있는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검찰은 김성훈 차장 등에 대한 경찰의 구속영장 신청을 거듭 반려하며 비화폰 수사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검찰은 십이삼 내란 사태에서 자신들의 직접적 관여 가능성이나 김용현의 출두 직전 검찰 고위 간부와의 사전 협의 내용을 숨기려 한다는 지적에 대해 명확히 해명해야 합니다. 검찰에 경고합니다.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과 관련된 사전 구속영장 신청에 지금이라도 협조하십시오. 이미 진행되고 있을 증거인멸 가능성을 막고 내란 관여 가능성에, 가능성이 있는 추가 대상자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검찰은 늘 그래왔듯이 사건의 전모를 제대로 밝히기보다는 선택적 수사와 기소로 일관해왔습니다. 검찰의 불충분한 수사 및 기소의 한계를 넘어 내란 사태의 진실을 온전히 규명하기 위한 방안이 바로 내란 특검입니다. 이를 한사코 방해하는 최상목 권한대행 또한 내란 사태에 깊이 연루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합리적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일곱 차례 거부권을 행사하는 등 국정 안정은커녕 혼란을 더욱 키워왔습니다. 국민이 그에게, 그에게 기대한 최소한의 역할인 경제 불안정 해소를 더욱 지연시키고 있는 당사자입니다. 내란 특검을 막아 국민을 배반한 책임을 인정하고 즉각 내란 수계 권한대행의 자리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경호처, 검찰, 최상목의 내란 은폐 동맹을 당장 해체하십시오. 오세훈 씨 관련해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오세훈 씨는 서울시를 망치는 것만으로 부족합니까? 조기 대선이 임박하자 오세훈 시장이 제대로 흥분한 듯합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 감싸기로 극우 지지층에 어필하고 야권의 유력 대선 후보를 깎아내느라 분주하더니 이제는 가짜 뉴스까지 전파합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중증외상센터가 국민적 관심을 받는 와중에 고려대 구로병원의 중증외상수련의 전문센터가 구억 원에 달하는 외상학 전문인력 양성사업 예산 삭감으로 문을 닫을 위기에 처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그 책임이 야당에 있다고 주장합니다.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부 예산에 외상학 전문인력 양성사업 예산을 모조리 깎아버린 것은 윤석열 정부의 기재부가 한 일입니다. 야당은 오히려 국회 복지심의 과정에서 기재부가 제외한 중증외상 전문센터의 예산을 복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정부의 적극적 수용이 없는 상태에서 증액안이 반영되지 못한 채 예산안이 통과된 것입니다. 오세훈 시장의 주장은 완전히 거짓입니다. 서울시정을 좀 아는 이들은 오 시장을 깡통시장이라고 합니다. 내실은 전혀 없이 소리만 요란합니다. 사 대에 걸쳐 구 년 이상 서울시를, 서울시를 운영했으나 기억나는 것이라고는 세빛 둥둥섬과 여의도 상공의 애드벌룬뿐입니다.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 일주일이면 해결한다더니 무려 사 년 차에 접어들었으나 성과는 감감무소식입니다. 폭우로 길 가던 시민과 반지하 주민이 숨지고 이태원에서 수많은 젊은이가 죽어나갈 때도 악어의 눈물로 본인에 대한 비판을 벗어나는 데 급급했습니다. 열정을 보인 것을, 보인 것도 있기는 합니다. 전임 박원순 시장이 추진한 서울혁신사업 지우기입니다. 원전 하나 줄이기와 도시 태양광 사업을 중단하고 돌봄 정책의 핵심 인프라인 사회서비스원을 폐지했습니다. 시민사회 시정 참여를 차단하고 독립적인 공영방송 티비에스를 무력화했습니다. 아이들 밥 먹이자는 무상급식에 반대해 서울시를 박차고 나가 사실상 정치적 사망 선고를 받았던 오 시장은 전광훈 세력의 허리를 숙이고 정치 생명을 연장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서울시장이 되어 서울시를 한없이 후퇴시키고 있습니다. 오 시장은 우선 명태균 장학생으로 시장 자리 거머쥐었다는 의혹에 대해 제대로 수사받고 해명해야 합니다. 서울시의 퇴행을 넘어 나라까지 엉터리로 만들 생각은 접고 남은 임기 동안 서울 시민을 위한 정책 하나라도 제대로 성과를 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